탐호의 고지라는 곳으로 가야 되거든요. 아, 제발 탐호의 고지여라. 아! 오, 놀래라. 문을 열고 나오냐, 니네가. 놀랄 뻔했네. 자, 반갑습니다. 버들입니다. 한 닷새 만에 녹화를 켰나? 굉장히 오랜만에 녹화를 켰는데 뭔가 좀 많이 바뀌었을 겁니다. 일단 좌측 상단에 보면 여기 찌위라 적혀있고 얼굴은 연예인 태연님 얼굴이 박혀있는데, 이게 뭐냐? diablo 스킨이란 걸 적용했습니다. 유저들이 만든 건데 용병 얼굴도 바꿀 수 있고 이름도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호라드리 큐브란 걸 줍습니다. 거기 보면 룬워드 아이템을 다 표시해주는 기능, 이런 편의 기능을 제공해주는 거거든요. 불법 아니냐? 불법은 아닙니다. 이게 diablo 내에서도 이번에 레저렉션 팀이 얘기를 했거든요. 유저들이 만든 공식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있으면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다 허용을 해주겠다. 그래서 저는 카오스 큐브란 곳에 셸록스님이 만든 스킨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랜덤으로 이름이 붙은 거고, 얼굴도 몇 개, 얼굴은 제가 설정을 할 수 있었는데 거기 예시가 몇 개 있었습니다. 뭐 하연수님 있었고, 그 다음에 전지현님 몇 분 계셨는데, 예전에 제가 또 소녀시대를 좋아했던지라 태연님을 얼굴로 넣었습니다. 이름을 랜덤으로 붙었고요. <laughs> 수지, 하연수, 성소, 김민정, 솔라, 공승연, 다솜. 이게 스킨의 기능입니다. 스킨을 하면 이런 게 좀 바뀌거든요. 어쨌든 그런 게 좀 바뀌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저번 시간에 카운테스 깼잖아요. 이번 시간에 제가 룬워드 작업을 해주려고 저번 시간에 깼던 카운테스를 한 열 몇 번 잡아줬거든요. 왜냐, 제가 소서리스를 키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인 그 룬워드 스텔스라는 걸 작업해주려고 룬을 모았습니다. 카운테스 잡으니까 룬을 줬었죠. 꽃잎을 만드는 데는 재료가 이솥 스태프와 티르룬, 랄룬이 필요합니다. 근데 신기한 게 랄룬이 요 극초반에는 좀 좋은 룬이거든요. 레벨 제한이 제일 높고 8번 룬이죠. 8 랄룬이라 적혀있는데 여기 밑에 보면 7 탈룬, 뭐 6, 5, 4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티르룬이 3번 룬입니다. 3번 룬이라 적혀있죠. 근데 요 티르 룬이 안 나오고 랄룬만 자꾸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카운테스를 한 10번 넘게 돌면서 잡아가지고 요 정도 모았습니다. 룬들을. 이 룬들은 나중에 룬 3개를 모으면 상위 룬으로 이렇게 변환이 가능하거든요. 호라드리 큐브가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제가 녹화가 좀 늦었던 이유가 티르 룬을 구하려고 계속 노가다를 해줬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스태프 있잖아요. 지금 fireball, worms, firebolt 이렇게 좀 진짜 좋은 스탯이 붙었는데, 여기 룬워드 꽃잎 작을 해주면 룬워드 꽃잎이 가지고 있는 속성에서 이게 추가로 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아카라 거래 눌러서 스태프를 한번 쫙 봐줬습니다. 일단 구멍 2개 뚫린 것 중에서 불 스킬 중에 또 좋은 거 있는가, 요 조건을 만족하려다 보니까 카운테스 잡으러 몇 번 갔던 거 플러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주면서 계속 노가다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한번 다른 맵 갔다 온 무기가 바뀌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적의 무기를 찾느라고 또 좀 늦었습니다. 그리고 스킨이 좋은 게 여기 카운테스 공포키라고 적혀있죠. 이것도 스킨 작업을 해가지고 생긴 거거든요. 공포키는 나중에 열쇠 3개를 모아가지고 이제 릴리스를 잡고 횃불 작업이라는 걸 해주는 게 있는데 이건 나중에 고렙 돼서 하는 겁니다. 그거 해줄 때 인식하기 편하도록 블랙마시 옆에 카운테스 공포키라고 적어 놓은 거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룬워드 꽃잎을 만들어 보고 찰시의 연장, 망치 찾아주는 거 그거까지 해주겠습니다. 쇼스태프는 준비됐고요. 이제 티르룬과 랄룬을 한번 순서대로 박아보겠습니다. 순서대로 넣어야 됩니다. 무조건. 자, 티르룬 일단 넣었습니다. 잼드 쇼스태프가 됐죠. 그리고 랄룬을 넣어볼게요. 짠! 넣자마자 꽃잎이라고 이름이 됐죠. 이렇게 꽃잎이 탄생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fireball이랑 firebolt 1씩 붙어있는 게 추가돼가지고 fireball 1, 그 다음에 firebolt가 4가 됐고 웜스가 무려 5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3 파이어 모든 스킬이 상승하고요. 이제 그냥 깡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레벨 19 때 쓸 수 있는데 꽃잎은 또 제가 레벨이 지금 16이거든요. 상당히 좀 많이 올렸죠. 카운테스 잡으러 몇 번씩 가다 보니까 레벨이 좀 올랐습니다. 문제는 지금 보관함에 칸이 없습니다. 이걸 좀 보관하려고 해도. 그래서 제가 지금 레저렉션을 제일 기다린 이유가 레저렉션에서는 여기 보관함 칸도 늘어나고 보관함도 3개인가 쓸 수 있죠. 4개인가 뭐 그중에 하나는 또 공유 보관함이라고 캐릭터 간에 공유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룬어들을 좀 필요한 거 빼고는 다 옮겨주겠습니다. 하나씩만 놔두고 옮겨줄게요. 어디로 옮겨주냐? 제가 창고캐를 하나 만들어 줄 거거든요. 일단 하나씩 놔두고 다 끄잡아냈습니다. 요걸 어떻게 하느냐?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창고로 쓸 캐릭터를요. 캐릭터 만들기. 뭐 아무거나 좋은데 왠지 바바리안이 힘세 보이니까 바바리안으로 하겠습니다. BDC, BD의 창고, 버들의 창고. 이렇게 캐릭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DDDD, D로 짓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건 레저렉션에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옮겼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요. 나가줍니다. 그리고 소서리스로 다시 들어가고 참가를 누릅니다. DDDDD였죠? 방이 아직 있죠? 템들을 이렇게 떨궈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 떨궜죠? 그리고 다시 나가줍니다. 그리고 창고 캐릭으로 다시 접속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템을 먹는 겁니다. <laughs> 이런 방법으로 옮기거나 뭐 지인이 있으면은 지인을 통해 가지고 방 열어놓고 이렇게 옮기는데, 문제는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realm down이란 게 있습니다. 렐따, 서버 다운은 섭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방을 만들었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반복하다 보면 랜덤으로 높은 확률로 게임 접속이 안 됩니다. 한 10분, 처음엔 10분, 그 다음에 계속 접속을 시도하면 할수록 그 기간이 늘어나거든요. 10분, 20분, 뭐 30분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방을 만들어 놓으면 방이 유지되는데 5분인가? 하여튼 뭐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템은 떨궈놨는데 나갔다가 접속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템 날리는 경우가 숱하게 많았거든요. 그런 고충이 있었습니다. 운 좋으면은 렐따 안 걸리고요. 그리고 레벨 17 때 써야 될 룬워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탈룬과 에드룬이 필요한 거거든요. 제가 저번 시간에 좋은 이솥 갑옷을 모아놓으라고 했잖아요. 이 이솥 갑옷에 탈룬과 에드룬을 박아서 스텔스라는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초반 거의 필수템이거든요. 스텔스를 지금 안 만들겠습니다. 지금 안 만들고 액트 2에 가서 만들겠습니다. 지금 갑옷이 좀 액트 2에 비해서 너무 후졌거든요. 물론 그것도 초반템이긴 한데 초반에는 방어력 1, 20 차이가 좀 크니깐요. 자, 이제 병영으로 가볼까요? <laughs> 장원영도 있네요. 아이존도 있구나. 야부키 나코도 있고. 얘들아, 업 좀 바꿨구나. 찰시 연장을 찾으러 수도원 병영에 가야 되는데 이 병영 찾는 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블랙마시로 가시고요. 여기서 길 따라 가셔야 됩니다. 길 따라서 타모의 고지라는 곳으로 가야 되거든요. 아, 제발 타모의 고지여라. 아! 정반대로 왔구나. 자, 여기겠죠. 여기 여야만 하는데. 아, 타모의 고지로 왔습니다. 타모의 고지는 waypoint가 없습니다. 찾지 마시고 수도원 정문을 찾아야 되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찾느냐? 일단 이것도 우리가 다크우드로 간 지하 통로 발견했던 것처럼 벽에 딱 붙으세요. 이쪽 벽이 아니구나. 저 반대편 벽이네. 보석의 성소 보였으니까 제일 레벨 높은 보석을 하나 들고 옵니다. 네, 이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자, 에메랄드니까 상급 에메랄드가 될 겁니다. 맞죠? 상급 에메랄드. 요거 다음 이제 최상급 에메랄드입니다. 지금 제가 맵이 좀 이상해서 그런데 원래 타모의 고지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야 타모의 고지가 나오는 맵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래로 내려왔잖아요. 밑에서 위로 올라왔을 때는 무조건 우측으로 벽에 쫙 붙어가지고 올라가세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맵은 좀 드물게 나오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우측 벽에 딱 붙어 가다 보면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수도원 정문이 나왔죠.
The monastery. Andariel's.
이 깊숙한 곳에 가면은 안다리엘 나옵니다. 요 벽에 붙어가지고 또 정문 이게 일로 들어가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 텔레포트도 없고 이 벽에 딱 붙어가지고 또 계속 가주세요. 그러면 들어가는 곳이 나오거든요.
나왔죠? 닫힌 정문. 오, 놀래라. 문을 열고 나오냐, 니네가. 놀랄 뻔했네. 그 위에 waypoint 찍는 데가 있거든요. 나올 때가 됐는데 waypoint? 여기 있네. 여기 있죠? 그리고 waypoint 보면 여기 감옥 1층 있죠? 여기 찾기가 좀 힘듭니다. waypoint가 지하로 내려간 상태에서 좀 후진 곳에 있기 때문에 그거 다 찍을 필요 없습니다. waypoint는. 어릴 때 여기 참 무서웠거든요. 수도원. 일단 안쪽으로 계속 가주세요. 여기 좀 센 몹이 있거든요. 그리고 마법을 쓰는 몹들이 이제 슬슬 많이 나오니까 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데벌킨으로 바뀌었죠, 펄른에서. 계속 돌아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아마 제 기억에 이쪽이었나? 자, 망치 모양이죠. 호라드릭 마울. 이 스미스라는 애를 좀 조심해 주시고, 얘가 훔쳐간 거거든요. 나쁜 놈. 일단 마을 주웠습니다. 이제 마을로 가볼까요? 이제 마력을 불어넣어 준답니다. 아이템 중에 하나에 마법 부여 적혀있죠. 그래서 이걸 누르면 올릴 수 있는 템들이 있습니다. 무슨 템이 올라갈 수 있느냐 적혀있죠. 매직, 소켓, rare, unique, 세트 아이템 및 jewel 제외. 거의 모든 아이템을 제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흰 아이템 있죠. 이런 것밖에 안 올라갑니다. 뭐 초반에 마법 부여는 초반에 쓰기 좋습니다. 이런 거 있죠. 하얀색 아이템 요런 데 마법을 부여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지금 잠깐 아껴둘게요. 요 마법 부여는. 액트 2로 가면 용병을 바꿀 건데 그때 그 용병이 창을 씁니다. polearm 계열. 그래서 그 polearm을 좋은 걸 주우면 마법 부여를 해주겠습니다. 부여하고 나면 이게 완료됐다고 뜹니다. 그러니까 완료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찰시 연장.
Hello. It is certain that we face the Demon Queen, Andariel.
자, 이제 데커드 케인한테 말을 걸어주세요. 마을로 와가지고. 자, 떴죠. 로그 자매들의 학살자. 이제 카타콤에 가서 안다리엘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액트 1의 보스 안다리엘 멱 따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